안녕하세요. 심도 있는 맛집을 소개하는 심도입니다. 오늘 소개할 곳은 천호역 오 번 출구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한 대박꼼장어입니다. 이곳은 천호동에 위치해 이십 년의 업력을 가지고 있는 집이며 가게 벽면에는 소주와 치열한 전투 속에 쓰러져간 수많은 주당들의 다잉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. 이날 저는 꼼장어 소금구이와 양념구이 일 인분씩을 시켰습니다. 밑반찬으로는 당근, 오이, 마늘, 고추, 국물, 소스, 초장, 상추가 나옵니다. 불은 열탄을 사용하며 소금구이를 먼저 구웠습니다. 이 집 소금구이는 소스에 꼭 찍어 먹어야 하는데 특별한 재료가 들어간 것도 아닌데 너무 맛있습니다. 쫀득하고 쫄깃한 꼼장어와 소스를 함께 먹으면 아주 술이 술술 들어갑니다. 제가 이 집에서 좋아하는 음식은 메뉴판에 나와 있지 않은 기본으로 나오는 이 국인데요. 국물이 아주 미쳤습니다. 솔직히 리필 여러 번 해먹었어요. 양념구이는 맵지 않고 적당히 매콤달콤하고 불향이 양념에 잘 배어들어 양념과 향이 조화롭게 잘 어우러집니다. 어렸을 때 처음 꼼장어를 접했을 때 안에서 튀어나온 당면 같은 게 징그러워서 먹지 못했는데 이게 꼼장어의 등골이라고 합니다. 지금은 없어서 못 먹죠. 맛집을 찾아다니는 걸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아무리 맛집이라도 불친절한 곳은 거르는 편인데 이곳은 맛도 맛이지만 사장님께서 너무 친절하십니다. 저는 방문하기 전 자리가 없을 수도 있으니 전화를 먼저 드리는데 전화통화에서부터 이미 기분이 좋아지는 곳입니다. 계란찜은 삼천 원에 이 정도면 가성비가 훌륭하죠. 보들보들하고 부드러운 게 우리 모두 아는 딱 그 맛입니다. 잔치국수를 시키면 간장 양념과 열무김치를 내어주시는데 Made in Korea 열무김치로 시원하게 잘 익어 국수와 잘 어울리고 잔치국수는 국물이 자극적이지 않고 소면이 잘 삶아져 나와 마무리로 아주 좋았습니다. 오늘 소개한 대박꼼장어 정리하자면 이곳이 특별한 이유는 세월을 느낄 수 있는 분위기와 맛있는 음식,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장님의 손님을 대하는 친절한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취하게 합니다.